운이 그냥 뭘 해도 된다 그런 느낌이라 가볍게 갈게요. 돌아왔어요. 야! 일단 스타트는 상큼하죠. 그래도 옛날에는 원체. 아야 뭐야, 천나 왜 이렇게 잘 나와? 자신감 뿜뿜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. 야, 천나가 3개나 나오네. 아니 이거 뭐하는 거야 이거. 아니 크탈에서 4천나가 나오네 이거. 5천나는 뭐냐 이거? 야, 무섭다. 여기서 나올까봐. 와! 갑자기 내가 현타 왔어 지금. 온 우주의 운이 그냥 무조건 뜨라는 급으로 그냥. 와! 와 진짜 미쳤다. 와. 설마 마지막까지. 야! 조각 포함 10천나?